0045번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극한값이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이게 무한이죠. 무한 마이너스 무한분의 1꼴이에요. 얘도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루트 n제곱 플러스 2n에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n으로 바꿔서 곱해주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n제곱 n제곱 날라가고 위에는 루트 n제곱 플러스 2n에 플러스 n이 돼요. 그래서 무한분의 무한꼴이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2가 되고요. 여기는 근사치 계산에서는 날리죠. 그럼 n이 되고 n이 되고 2, 2 돼서 답이 1번이 된다고 합니다. 1이 된다고 합니다. 맞네요. 그리고 이건 무한 마이너스 무한이죠. 마찬가지로 유리화를 하셔야 돼요. 유리화를 해서 계산을 했더니 요거 분모에 이렇게 되고 요거 이렇게 날라가고 계산했더니 여기는 근사치 계산해서 얘 날리고요. 얘 날리고요. 2n이 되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3n이죠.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네, 틀렸네요. 답이 2번이네요. 마이너스가 안 붙었네요. 3번이요. 이거 무한 곱하기 무한 마이너스 무한이죠. 이것도 유리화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이거를 놔두고 무한 마이너스 무한을 유리화를 해요. 그래서 계산을 아래와 같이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근사치 계산하면요. 뭐요? 2 루트 n, 2 루트 n이 되죠. 그리고 4 루트 n이 돼서 2, 2, 4 그래가지고 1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맞네요. 그리고 이거는 최고차항의 계수비죠. 2분의 마이너스 1이네요. 맞고요. 그리고 요거는 얘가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크니 0이 되는 거 맞네요. 그래서 답이 2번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